여러분, 건강에 좋은 호두를 믿고 매일 드시죠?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 하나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정 음식과 호두를 함께 드시면 신장 기능이 약해진 어르신에게는 단 하루 식단만으로도 칼륨이 8분 이상 치솟거나 인 수치가 급상승해 응급실로 가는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설마 음식이 그렇게까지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설마를 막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호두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조합, 왜 위험한지, 누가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대신 어떻게 안전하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짧은 이야기 하나요. 73 김모 어르신은 고혈압과 당뇨를 오래 앓아 eGFR 신장 트르메이 단계이었습니다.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아침마다 호두 한 줌, 레, 시금치, 비트, 바나나를 넣은 스무디를 드셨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다리가 쥐나는 듯 당기고 가슴이 두근거려 응급실로 오셨죠. 검사 결과 칼륨 발보분인, 인 발보분 2로 위험 구간이었습니다. 다 좋은 음식인데 왜 제 혈액이 이렇게 망가진 거죠? 어르신의 질문에 제가 분명히 답했습니다. 좋은 음식도 조합이 틀리면 콩팥에는 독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수치의 의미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성인의 정상 혈중 칼륨은 대개 발보든 흘 발보드입니다. 발보든을 넘으면 심장 리듬 이상 위험이 크게 올라가고 발보드 이상은 응급입니다. 이는 발보든 흘 발보가 대체로 정상 범위인데 만성 신장병에서는 발보드를 넘어가면 혈관 석회와 가려움, 뼈 약화 같은 합병증이 빨라집니다. 호두 플러스 스무디 한 잔이 이렇게 싶으시죠? 문제는 콩팥이 약해지면 같은 양의 칼륨 인이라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약, ARB, ACE 억제제, 칼륨 보존 이뇨제 등이 겹치면 위험은 배가 됩니다. 비슷한 사례가 또 있습니다. 68 박영수 어르신은 아침마다 견과믹스 한 주먹 플러스 바나나 플러스 코코넛 워터를 건강 루틴으로 삼으셨습니다. 3주가 지나면서 손발 저림과 극심한 피로, 심장 두근거림으로 응급진료를 받았고 칼륨이 6.2까지 치솟아 심전도 이상이 확인됐습니다. 좋다는 것만 골라 먹었는데 왜 이 모양이냐 하셨죠. 콩팥이 약해진 몸에 고칼륨 곱하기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가면서 그날 하루만으로도 위험 문턱을 넘은 겁니다.
반대로 루틴을 저칼륨 과일 플러스 물 충분히 플러스 약 복용 시간 조정으로 바꾼 뒤 한 달 만에 칼륨은 할본 세분로 안정됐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호두와 함께 먹으면 콩팥을 망치는 음식 3가지 하나씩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고칼륨 과일 주스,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 주스, 감. 왜 위험한가요? 호두 자체에도 칼륨과 인이 꽤 들어있습니다. 칼륨 약 한 접슨제 100mg, 인 약 가체 한 접슨 mg. 여기에 바나나 중간 크기 1개 약 3보물부 훈접슨 mg, 아보카도 반 개 약 3보물구 훈정 mg, 토마토 주스 한 컵 약 3보물구, 감 중간 크기 1개 약 3복 ml. 칼륨이 한꺼번에 더해지면 콩팥이 여과할 수 있는 한계를 순식간에 넘습니다. 특히 eGFR 전성 미만, 당뇨 고혈압으로 신장 혈관이 약해진 분, 이뇨제제, ACE억제제, ARB, 로사르탄 등 칼륨 보존 이뇨제, 스피로노락톤은 스피로노락톤 드시는 분 하루만 과해도 혈중 칼륨이 평동 3문 덩거에 절어가면 돼. 자, 이견 볼리는 고칼륨 고존 이뇨제 혈중 중정자와 심장정을 양만, 칼륨 보존 이뇨제의 중정사와 여지는데 단하나 그종 줄중여가 저는 임들 바타니 정중중제 대중중자 특히 위험한 걸 저암으로 봐주무려 이잼의 바나나 중간 크기 1개 고충은 먹으면 흉중미는시 양 항타지 들어갑니다. 여기면 중분 부존 이뇨제 초혹을 제가주고 주관함과 여구면 고칼륨 고파지 팜정 충굴리고 흉정 한재문 자주고든데요. 홍파질 대모 반응 가주천을 부혈압으로 중간 크기 1개 심장란에 조정합니다. 자, 이제 위느몰 저못해요. 통파질 1개 바중 안정됐습니다. 이제 저 증상이 오나요? 근육이 뭉치고 힘이 빠지며 맥박이 느려지거나 불규칙해지고 가슴 두근거림, 메스꺼움이 나타납니다. 심하면 심장 리듬이 망가져 생명까지 위협합니다. 어떻게 해야 안전한가요? 호두를 드실 때 과일은 저칼륨 위주로 소량, 사과 반 개, 배 한 세분의 개, 블루베리 한 줌 정도가 안전합니다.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 주스, 감은 같은 끼니에 피하시고 꼭 드실 땐 양을 연본 이하로 줄이고 호두는 그날 빼세요. 저녁보다는 오전 활동량이 많을 뜸에 분리 섭취, 물 한에서 2컵을 나눠 마셔 희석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중요한 한 가지를 더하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염 소금을 쓰시는데 저염 소금에는 염화칼륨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혈압은 낮출 수 있어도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겐 칼륨이 추가로 들어가는 셈이라 위험합니다. 라벨에 KCl, 염화칼륨이라는 표기가 있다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일반 소금으로 아주 소량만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채소는 칼륨 저감 조리법을 활용하세요. 감자, 호박, 무 등은 얇게 썰어 물에 2시간에서 3시간 담갔다가 끓는 물에 데치고 물을 한번 버린 뒤 조리하면 칼륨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이런 작은 조리 습관이 밤사이 콩팥을 지켜줍니다. 숫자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성신장병 가이드라인 KDIGO, KDIGO에 따르면 콩팥 기능 저하 환자의 고칼륨혈 혈증 발생은 AC/ARGO, 현 AGL1 기능 저하 환자의 고칼륨 혈증 발생 위험은 AC/ARM 혈증 발생 위험은 ACE/ARB 복용 시 10.5배, 칼륨 보존 이뇨제 동시 복용 시 2배 가까이 증가합니다. 노령, 당뇨, 탈수가 겹치면 더 올라갑니다. 즉, 약 플러스 음식 플러스 나이가 겹치면 작은 실수도 큰 사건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나는 과일 좋아해서 바나나 하루 2개는 기본이라고 하신다면 호두와의 동시 섭취만큼은 반드시 피하십시오. 고옥살산, 수산, 채소, 견과, 스무디, 시금치, 비트, 메밀가루, 아몬드와의 조합. 왜 위험한가요? 콩팥에 돌, 결석원을 만드는 주범 중 하나가 옥살산입니다. 시금치, 비트, 메밀, 아몬드에는 옥살산이 많습니다. 호두도 옥살산이 없진 않다 보니 시금치 비트 스무디에 호두 아몬드를 갈아 넣는 레시피는 옥살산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옥살산은 소변에서 칼슘과 결합해 수산칼슘 결석을 만들고 한번 생기면 반복, 악화되며 콩팥 기능을 점점 떨어뜨립니다. 탈수, 물 적게 마심, 더운 날 땀 많이 흘림, 이뇨제 복용 중인 상태에서 특히 잘 생깁니다. 어떤 증상이 오나요? 옆구리, 허리 극심한 통증, 소변에 피, 잦은 요의. 결석이 요관을 막으면 체액과 노폐물이 역류해 급성 신손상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안전한가요? 시금치는 생으로 갈아 먹지 마시고 반드시 데쳐서 끓는 물 1분부터 2분까지 물에 헹군 뒤 꽉 짜서 옥살산을 줄이세요. 비트도 양을 슬라이스 2장부터 3장 수준으로 제한. 스무디를 할 땐 호두 대신 칼슘이 있는 플레인 요거트, 해스컵을 넣으면 장에서 옥살산을 미리 묶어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슘 옥살산 결합. 견과는 한 번에 한 종류 25 to 30 grams만. 특히 결석 과거력이 있으면 아몬드와 호두를 같은 끼니에 섞지 마시고 물은 하루 4, 5 to 2 liters 신부전 없을 때 기준으로 충분히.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금치 생 100g에 들어있는 옥살산은 상당히 높은 편이고 비트, 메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아몬드까지 더하면 옥살산 액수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반면 데치기는 옥살산을 물로 빼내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데친 뒤 찬물에 한 번 더 헹구면 추가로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은 결석을 만든다는 오래된 오해가 있는데 식사에서 적정 칼슘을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장에서 옥살산을 붙잡아 대변으로 내보내 결석 위험을 낮춥니다. 그래서 플레인 요거트, 칼슘과 함께 섭취하라고 권하는 겁니다. 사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71 최오오 어르신은 초록 스무디로 건강을 챙긴다며 시금치, 케일, 비트에 호두, 아몬드를 듬뿍 넣어 갈아 점심 대용으로 드셨습니다. 2달 후 옆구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소변 검사에서 혈뇨, 영상에서 300mm 수산칼슘 결석이 확인됐습니다. 식단을 데친 채소 플러스 요거트 플러스 물 늘리기로 바꾸고 견과는 하루 한 종류 25g로 제한한 뒤 10개월간 재발 없이 지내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 그렇게 아프진 않았을 텐데 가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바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추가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비타민 C를 하루 1000mg 이상 오래 드시면 체내에서 옥살산으로 전환되어 결석 위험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감기철에 고용량 비타민 C를 장기간 복용하신다면 스무디, 특히 고옥살산 채소와의 조합만큼은 피하시고 주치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3. 인산염이 많은 가공식품, 음료, 콜라, 가공치즈, 가공육 슬래시 소시지, 즉석빵, 과자 일부. 왜 위험한가요? 많은 어르신이 호두를 간장 설탕에 달여 호두조림으로 드시거나 간식으로 호두에 빵, 쿠키, 치즈를 곁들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인산염 첨가가 들어간 식품이 많다는 점입니다. 콜라, 다크콜라류에는 인산이, 가공치즈, 소시지, 즉석빵, 케이크, 과자에는 인산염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호두 자체에 인 플러스 첨가 인산염이 겹치면 혈중 인, P 빠르게 올라가고 칼슘 인 균형이 깨져 혈관, 심장, 뼈에 해를 줍니다. 만성 신장병 환자에서 높은 인은 생존율을 떨어뜨리는 위험 신호입니다. 어떤 증상이 오나요? 초기에는 특별한 자각 증상이 적지만 가려움, 뼈 통증, 혈관 석회화로 인한 가슴 답답함, 혈압 상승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안전한가요?
호두는 생, 구운 무염 그대로 드시고 같은 시간에 콜라, 가공치즈, 소시지, 즉석빵, 달짝지근한 호두 조림은 피하세요. 빵이 먹고 싶다면 재료표에 인산염, 인산, phosphate가 없는 심플한 통밀 토스트를 소량, 음료는 물, 보리차로 대체하시고 달콤함은 계피가루, 바닐라빈 파우더로 향을 더해보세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첨가 인산염, 무기인산염은 음식 속 자연인에 비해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연인, 곡물, 콩류, 육류 등은 40 to 60% 정도 흡수되는 반면 음료, 가공식품에 들어간 인산염은 90% 이상이 흡수됩니다. 라벨에서 E338 인산, E339 to E341 인산염, phosphate, phosphate라는 글자를 보시면 내 콩팥에 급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내려놓으세요. 특히 투석 전 단계 어르신은 인관리가 수명을 좌우합니다. 사례를 하나 더 덧붙입니다. 75세 송오오 어르신은 오후 간식으로 호두 플러스 치즈 플러스 카스텔라 플러스 콜라 제로를 즐기셨습니다. 한 달 뒤 피부 가려움이 심해지고 밤에 잠을 못 이루어 내원하셨고 혈중인이 38 서보, 부갑상선 호르몬 PTH 상승, 손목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콜라가 제로니까 괜찮다고 생각했다는 말씀이셨죠. 설탕은 없었지만 인산은 그대로였습니다. 간식을 생호두 플러스 통밀 토스트 소량 플러스 보리차로 바꾸고 인산염 많은 가공식품을 엄격히 줄인 뒤 3개월 만에 인은 3.2로 안정되고 가려움도 크게 줄었습니다. 여기까지가 호두와 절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자, 그럼 안전하게 오히려 콩팥을 도와가며 호두를 먹는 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호두 안전 섭취 7계명. 1. 분량 하루 25.30g, 손 한 줌, 무염 무가당, 가열, 과다하지 않은 제품으로. 2. 타이밍, 아침 또는 점심에, 저녁 취침 전에는 피하기, 밤에는 이뇨 호르몬 리듬이 깨지기 쉽고 붓기, 야간요 악화. 3. 짝꿍, 플레인 요거트 연해브컵, 칼슘으로 옥살산 결합, 사과 연해부개 또는 베리류 한 줌, 저칼륨 과일, 데친 양배추, 브로콜리 소량, 시금치 대체. 4. 피할 것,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주스, 감, 같은 끼니, 시금치, 비트 생스무디, 콜라, 가공치즈, 소시지, 즉석빵, 과자, 인산염 첨가. 5. 물, 같은 끼니 전후로 미지근한 물 한 컵씩 나눠 마셔 노폐물 희석, 신부전, 수분 제한 처방이 있다면 주치의 지시에 따르기. 10. 조리, 호두 조림, 간장 설탕 대신 5분 선버해도도 가볍게 로스팅 후 식혀서 섭취. 소금은 허브 계피로 대체. 3분 약물 체크. 다음 약을 드신다면 고칼륨 식품과 호두 동시 과다 섭취 금지. ACE 억제제, 에날라프릴 등, ARB, 로사르탄 등, 칼륨 보존 이뇨제제, 스피로노락톤, NSAIDs, 진통소염제. 약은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식단을 조절하세요. 여기에 두 가지 실전 팁을 보태겠습니다. 보관 팁. 호두는 열과 빛에 오래 노출되면 산패, 지방이 산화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지퍼백에 소분하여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고 먹을 때만 꺼내세요. 한 번에 들고 다니는 소분 파우치 만들어두면 과섭취를 막습니다. 계량 감각 익히기. 숟가락 기준으로는 듬뿍 한 큰술이 약 큰술 정도입니다. 큰술, 사람들이면 오늘 분량 끝. 이렇게 감각을 익히면 눈 대중도 정확해집니다. 이제 오늘 당장 따라할 수 있는 하루 루틴을 드립니다. 아침, 플레인 요거트, 잘게 부순 호두 3번 알 플러스 사과, 무지개, 미지근한 물 한 컵. 점심, 데친 양배추, 슬래시 브로콜리 위에 올리브유 몇 방울과 레몬즙, 잡곡밥 반 공기, 과일 추가는 생략. 오후 간식, 블루베리 한 줌과 보리차, 콜라 과자 no. 저녁, 단백질은 두부, 흰살 생선 위주, 국물은 반 공기 이내, 호두는 저녁에 먹지 않기. 취침 전, 다리 올려 붓기 빼기 20분, 야간요 예방, 물은 들이키지 않기. 바꿔가며 쓰실 수 있는 3일 변형 루틴도 안내드릴게요. 1일차, 아침, 요거트 플러스 호두 플러스 사과, 점심, 데친 채소 플러스 잡곡, 오후 블루베리, 저녁 두부. 2일차, 아침, 오트밀죽 플러스 호두 10알 플러스 계핏가루 약간, 점심, 현미밥 반 공기 플러스 구운 브로콜리, 오후 보리차만, 저녁 흰살 생선 찜. 3일차, 아침, 저지방 우유 한 컵 플러스 플레인 요거트 사람컵 플러스 호두 3알 섞어 한 그릇, 점심, 레몬즙 드레싱 샐러드, 시금치 대신 로메인, 양상추, 오후 라벨 깨끗한 통밀 토스트 반쪽, 저녁 맑은 국물 소량 플러스 건더기 위주. 이렇게 번갈아가며 드시면 지루하지 않고 콩팥에 무리가 덜 갑니다. 여러분이 자주 물으시는 질문도 바로 답해드릴게요. Q1. 신장 정상이면 이런 조합도 괜찮나요? 건강한 분은 일시적 과다 섭취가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 이상 고혈압, 당뇨, 심부전, 통풍병력, 이뇨제, 혈압약 복용 중이면 안전마진이 좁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보다 조금 보수적으로가 지혜입니다.
Q2. 호두를 줄이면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호두의 장점은 오메가3, 폴리페놀이지 단백질이 아닙니다. 단백질은 두부, 흰살 생선, 계란, 콩팥 상태에 맞춰 에서 채우고 호두는 하루 한 줌을 지방, 항산화 보충용으로 보세요. Q3. 결석이 있었는데 견과를 다 끊어야 하나요? 무조건 금지는 아닙니다. 물 충분히 마시고 칼슘, 요거트와 함께 옥살산 많은 채소는 데쳐서 한 번에 한 종류 원칙만 지키세요. 다만 재발 잦다면 영양사, 주치의와 개인 맞춤 상담이 최선입니다. 추가로 많이 받는 질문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Q4. 호두를 물에 불려 먹으면 콩팥에 더 안전해지나요? 물에 불리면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일부 떫은 맛 성분이 줄 수는 있으나 칼륨, 인 함량이 의미 있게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분량, 짝꿍, 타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Q5. 저염 소금, 칼륨 소금은 써도 될까요? 신장 기능 저하, ACE/ARB, 칼륨 보제 복용 중이시라면 칼륨 소금은 위험합니다. 일반 소금을 아주 소량만 쓰고 감칠맛은 레몬즙, 식초, 허브로 보완하세요. Q6. 투석 중인데 호두를 먹어도 되나요? 투석 환자분들도 소량, 범위에서 영양사 지도 하에 드실 수 있습니다. 투석일, 비투석일에 따라 식단 조절이 필요하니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Q7. 혈액 응고약 와파린을 먹는데 호두 괜찮습니까? 호두의 비타민 K 함량은 잎채소에 비해 낮습니다. 다만 식사 패턴을 갑자기 크게 바꾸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 복용 중이면 주치의와 상의하여 일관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Q8. 통풍이 있는데 견과류 괜찮나요? 견과류는 퓨린, 요산 유발물질에 낮아 통풍 환자에게 비교적 안전한 간식입니다. 대신 설탕 시럽에 버무린 달달한 견과류는 체중과 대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피하세요. 지금 꼭 체크해야 할 위험 신호도 알려드립니다. 발등, 발목, 눈두덩이 붓기, 양말 자국이 오래감, 소변량이 확 줄거나 거품뇨가 늘고 색이 탁해짐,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 근육 약화, 심계항진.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지속되면 미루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서 혈액, 크레아티닌, eGFR, 칼륨, 인과 소변, 알부민을 꼭 확인하세요. 추가로 갑자기 심한 두근거림, 현기증, 근력 저하가 오면 고칼륨 응급일 수 있습니다. 그날 드신 음식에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주스, 감, 염화칼륨 저염소금이 있었는지 즉시 떠올리시고 응급실로 가셔서 심전도, 혈중 칼륨 검사를 받으세요. 스스로 약을 조합해 복용하는 일은 절대 금물입니다. 병원에서 전문적으로 교정받아야 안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꼭 기억할 핵심 3가지. 첫째, 호두 플러스 고칼륨 과일 슬래시 주스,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주스, 감을 가드 같은 혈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 둘째, 호두 플러스 시금치 비트 생스무디는 고옥살산 결석 위험, 데치기, 요거트 동반, 물 충분히로 바꾸세요. 셋째, 호두 플러스 콜라, 가공치즈, 소시지, 즉석빵, 인산염 첨가는 고인혈증, 혈관 석회화를 재촉, 무염 생호두 플러스 물으로 바꾸세요. 여러분, 음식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호두는 분명 좋은 식재료지만 콩팥을 생각한다면 양과 짝꿍이 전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원칙을 가족 단톡방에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배우자, 친구분의 콩팥을 지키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지금 실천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결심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어르신 눈높이에 꼭 맞춘 안전하고 정확한 식단 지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콩팥, 오늘 한 줌의 지혜로 10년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작은 선물 하나 더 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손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일상 점검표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 호두를 몇 알 먹었는가? 같은 끼니에 무엇을 곁들였는가? 저칼륨 과일만, 가공식품, 콜라 배제. 채소는 데쳐 먹었는가? 시금치, 비트, 생스무디 금지. 약 복용 현황은 어떤가? 칼륨 보존 이뇨제 확인. 물은 끼니 전후로 나눠 마셨는가? 냉장고 문에 붙여두고 하루에 체크만 하셔도 콩팥은 여러분의 작은 정성을 정확히 알아봅니다. 끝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나눕니다. 80을 바라보는 김오오 할머니께서 식단을 바꾼 지 2달 만에 "선생님, 아침에 몸이 가볍고 다리 붓던 게 사라져서 시장도 혼자 다녀왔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복잡한 약 이름보다 더 강력한 건 내가 오늘 뭘 먹었는지 아는 힘입니다. 오늘 배우신 지혜를 삶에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콩팥은 반드시 그 노력에 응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 제가 함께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